펜던스. 아, 요거는 어, 멀로예요. 제가 작년, 재작, 작년 여름인가 드렸던 아이 이렇게 쌍으로 드렸는데 두 포트. 요거는 좀 요게 작아 때렸어요. 요것도 많이 큰 건데 요건 좀 큰 분에 심어서 있고, 요건 좀 입구가 조금 좁은 데다가 심어서 요 입구 안에 쏙 들어가 있었는데 얘가 좀 요 테두리에 눌려서 잎장이 눌려서 제가 좀 핀셋으로 이렇게 올려서 다시 심어줬어요. 살짝 올리기만 했답니다. 아이고, 요번에 또 제가 올 저번에 며칠 따뜻할 때 제가 이렇게 <laughs> 멀로, 멀로가 키우기가 좀 좋은, 어, 쉬운 것 같아요. 좀 잘 사는 것 같아서 몇 포트, 어, 저쪽 베란다에 하나 있고 둘, 여섯, 여섯 포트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렇게 토분. 제가 심는 걸 영상에 안 찍었어요. 번거로워서. <laughs> 이렇게 토분 있던 거에다가 그냥 심어줬습니다. 토분에 심으니까 널찍하고 좋네요. 여기도 요것도 제가 요번에 드린 샬롯이고요. 어, 물이 다 빠져가지고 요게 흑장미 같았는데 물 들면 그래도 그냥 이렇게 널브러졌고, 음, 얘도 한타지야. 얼굴이 많이 다져졌어요. 한 얼굴 두 개는 여름에 잃어버리고 박화장이 이렇게 꽃, 꽃을 달아줬습니다. 아, 꽃대를.
요거 미니 고사홍이에요. <laughs> 음, 이렇게 얼굴이 쬐끔해졌어요. 하엽이 <laughs> 많이 져가지고 요거는 분질을 하고 있고요. 이게 두 포트 사다가 심은 건데, 아, 얼굴이 조그맣고 이렇게 다져져서 그냥 이렇게 음, 저거 블루 서프라이즈 심었던 요 분에 조금 작은 롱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준 거예요. 백봉 핑크색이 저 뒤쪽에다가 놨던 거 여기 앞쪽에 갖다 놨더니 해를 받고 조금 핑크색이 도네요. 음, 이건 그냥 뭐 뽑지 말고 그냥 이렇게 놔둬봐야겠어요. 죽든지 말든지 새싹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박하장, 박하장 이렇게 꽃대를 올려서 이제 얘가 꽃대 올려도 오랫동안 요게 꽃 필 때까지는 한참 걸린답니다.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거 음, 얼굴수를 음, 꼬집기 해가지고 많이 늘렸어요. 이거는 옛날에 옛날부터 키웠던 박하장이에요. 이게 너무 가늘해서 그냥 흙을 많이 넣고 이렇게 풀분에다가 키운 건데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더니 이렇게 틈이 안 보이네요. 이렇게 이 꼬지로 키운 크리스마스 이렇게 얼굴이 커지고 골든 글로우 이렇게 어, 저쪽에 또 있는데 못 찍겠네요. <laughs> 얘는 아, 저번에 요새 며칠 추울 때 이 비닐으로 그냥 위에다가 덮어놨더니 음, 위에는 그렇게 냉해 안 입고 약간 축 늘어지기만 했어요. 조금 문줄 아니에요.
여기 창가에 아, 그냥 요거 핑클룹이 다 흐트러져 가지고 다 분리되고 오팔리나 잎꽂이가 이렇게 커졌네요. 확실히 창가에 놔두니까 이렇게 색감이 예쁘고 짱짱해요. 음, 뒤쪽만 이렇게 찍어봐야겠습니다. 이거 페리도트 요것도 요번에 구입한 건데 제가 너무 이게 좀 목대가 약해서 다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심었어요. 적심을 해서 심었죠. 이제 이런 데서 이제 자구가 빠글빠글 올라오라고 그렇게 한 거예요. 십 퍼센트 둥둥, 십 퍼센트 둥둥해요. 아메스트로 물이 안 들어서 초록초록하고요. 음, 레드벨벳이 아니라 요거는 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주 예뻐지고 있네요. 핑크빛으로. 이렇게. 이것도 겨울에 요새 분갈이 한 달 전에 한 것 같아요. 그 뿌리 그냥 다 그냥 분갈이 하다가 다 분리가 많이 되네요. 요것도 하나가 분리가 됐고, 요것도 분갈이 하다가 분리가 됐고, 아, 고사된 거구나. 요거 하나는 고사돼서 떨어진 거 이렇게 하나 또 그냥 합식 해줬어요. 요거는 어제 분갈이 새로 해줬어요. 이것도 군생인데 중간에 목대가 좀 갈라져가지고 그냥 깊이 심어줬습니다. 이것도 분갈이 새로 겨울철에 해준 거고요. 아, 요거 음, 다 죽이나 했는데 그래도 요게 이렇게 자구들이 빠글빠글 내줘서 이렇게 자구를 키웠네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게 아주 백금이 되었네요. 여기 물들면 아주 자주빛으로 아주 반질반질 윤기가 났는데 얘는 그냥 목대가 아주 고사가 됐습니다. 이건 나중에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걸 또 키워야지 햇빛 쪽으로 방향을 돌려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이거 꽃 돛담배예요. 이렇게. 이거 큰 넓은 화분에 심었을 때는 너무 꽃대도 그냥 울창하게 키우더니 요 긴 좁은 요 분에다가 롱분에 심어주니까 목대가 좀 이렇게 여기 중간부터 가늘해졌어요. 요게, 요게 요 창가에서 키운 거예요. 여기까지는 옥상에서 키운 건데 분갈이하고 이렇게 작은 좁은 분에 키우니까 음, 많이 굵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